어느 날 팔십 대 할머니 한 분이 아들을 좀 살려달라고 신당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할머니가 들어오시자마자 동자님이 아, 비린내! 하면서 인상을 찌푸리시는 거예요. 물비린내랑 피비린내가 섞여서 고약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가족 중에 물에 빠져 죽은 분이 계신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아셨냐고, 우리 둘째 아들이 낚시터에서 사고로 그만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
물 비린내, 피 비린내가 난 거야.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 눈에는 남자가 아니라 긴 머리로 얼굴을 덮은 여자 귀신이 보였어요.
어?
할머니, 남자가 아니고 여자분인 것 같아요. 멀지 않은 분인 것 같은데 누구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가족 중에 물에 빠져 죽은 여자는 없다고 하시면서 아들이 아파서 왔는데 왜 자꾸 있지도 않은 여자 얘기를 하냐며 버럭하시더라고요.
응?
뭔가 숨기는 것 같은데.
그때 동자님이 모르는 척하면 더 화내! 이 집 줄초상 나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을 풀어줘야 아드님이 괜찮아지실 수 있어요 라고 설명을 드렸죠. 하지만 할머니는 끝까지 그런 여자 모른다고 재수 없는 소리 한다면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셨어요.
저렇게 듣기 소, 싫은 소리 하면 화를 내고 가. 그래, 맞아.
음, 그러니까 괜히 더 막 그러면 더 수상해.
괜히 찔리니까
어.
그런데 몇 달 뒤에 할머니가 다시 찾아오셨어요.
안 되겠거든.
오지, 다시 오지.
음.
예.
시름시름 앓던 아들이 결국 하늘나라로 갔다면서 할머니한테는 아들이 총 네 명이 있었대요. 첫째 아들은 알코올 중독으로 길거리에서 객사를 했고, 둘째는 낚시터에서 죽고, 넷째는 병들어서 죽었다고 하면서 이제는 셋째 아들 한 명밖에 안 남았다고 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어.
넷 중에 어떻게 셋이 저렇게 죽냐?
줄초상이 씨.
할머니가 진정되실 때까지 기다린 후에 물에 빠져 죽은 여자 아는 분 맞죠? 라고 물었더니 우리 첫째 며느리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이고야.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할머니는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첫째 아들과 함께 지냈는데 어느 날 여행을 갔다 온 큰아들이 결혼을 하겠다고 웬 외국인 여자를 데려왔더래요. 그때 동자님께서 여자를 막 때리고 괴롭혀서 나쁜 사람이야 하시더라고요. 그때 화경으로 한 외국인 여자가 심하게 맞는 모습이 보였어요.
어.
그러면서 첨벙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어휴, 할매한테.
처음에는 머리카락으로 가려져 있어서 여자 귀신의 얼굴을 못 봤었는데 지금 보니 얼굴을 어찌나 세게 때렸는지 코뼈가 내려앉았고 턱이 돌아가 있었어요.
어, 어 미쳤나 봐.
아우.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봤어요. 혹시 큰 며느님이 아드님에게 심한 일을 당하셨나요? 할머니가 깜짝 놀라면서 갑자기 벌벌 떠시더라고요.
폭력이 있었네.
평소에는 큰아들이 마을 사람들한테 성실하고 싹싹하기로 유명했는데 장점만 있는 사람은 없다고 하시면서 딱 한 가지 단점이 술만 마시면 다른 사람으로 변하곤 했는데 그날도 며느리랑 크게 싸웠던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게 어떻게 딱 하나야, 저렇게 큰 게.
저게 제일 크지. 맞아.
이게 진짜 악이야.
그런데 그때 하경으로 할머니가 며느리가 맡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 봤네.
아, 거기 보긴 봤네.
그럼 말리고 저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 할머니가 봤, 아까.
어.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할머니 보셨잖아요. 알고 계셨잖아요. 그랬더니 넋이 나간 얼굴로 처음엔 진짜 몰랐어요.
뭘 진짜야. 그러면 무척 안 갔겠지.
타국에 와서 의지할 곳도 없던 여자분이 시어머니조차 자신을 외면했으니 얼마나 한이 깊었겠어요.
깊지 깊어.
어.
그렇게 여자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대요. 그래서 할머니를 쫓아다니면서 그 집안의 아들들을 하나 둘씩 데려가기 시작한 거죠.
여자가 한을 품으면 음, 오늘에도 서리가 내려.
그런데 갑자기 할머니께서 아니 그게 언제적 일인데
어머 어머 마리아방 어머 왜 저래?
죽었으면 곱게 갈 것이지 왜 산 사람을 괴롭히고 난리야.
어머 어머
첫째 아들 데려갔으면 됐지 내 아들 다 데려가네 라고 하면서 소리를 치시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이 엄마 자체가 문제가 큰 사람이네.
그래. 아들이 그렇게 된 이유도 있어.
어.
그렇게 오 년 저 키우면서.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남은 아들까지 죽어야지 정신 차리실 거예요? 남은 아들도 죽을 거라는 말에 할머니가 정신이 번쩍 들었는지 제가 천벌받아 마땅한 인간인 거 압니다. 이제라도 며느리의 한을 풀어주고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 시키는 건 뭐든 할 테니까 제발 우리 아들 좀 살려달라고 두 손 모아 비시더라고요.
아이, 나 면, 며느리 용서 안 해.
난 못 믿어 하나도.
나 용서 안 해.
아들을 살리고 싶은 마음인 건지 죄책감 때문인 건지 할머니는 목 놓아 우시면서 허공에다 대고 잘못했다고 죄 없는 우리 아들은 살려달라고 차라리 자기를 데려가라고 비시더라고요. 할머니의 죄가 너무 무겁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셋째 아들은 살리고 봐야겠다는 생각에 굿을 하자고 말씀드렸죠.
어, 어.
그렇게 날짜를 잡고 진심으로 사죄하는 마음을 담아 진혼굿을 진행하고 큰 며느리의 넋을 달래 천도를 해드렸습니다. 그 뒤로 할머니는 가끔 신당을 방문하셔서 며느리를 위한 기도를 정성껏 올렸어요.
뉘우쳤네. 이제 잘못한 걸 뉘우쳤어.
음, 뉘우쳤어. 어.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할머니는 오시지 않고 셋째 아드님이 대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치매가 와서 요양병원에 모셨다고 하더라고요.
에휴.
어.
지금은 셋째 아드님이 가끔 찾아오셔서 기도를 정성껏 올리고 계십니다.
아, 그래도 셋째 아드님이 아유, 그나마 정성을 들여서 다행이다.
네.